일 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이 안무는 스텝이 정말 정말 많은 안무라서 어, 스텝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기는 할 건데 손이 그렇, 막 엄청 정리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뭐 따로 손을 설명드리지 않는 거는 자연스럽게 그냥 몸이 흘러가는 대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 발을 모아서 시작해 줄 거예요. 일, 이, 삼, 사 쉬고 오부터 이렇게 막 걸어 다닐 건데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몸을 한번 이렇게 풀어줄 거예요. 뭐 팔도 풀어주고 고개도 풀어주고 막 어깨도 한번 돌려주고 그래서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까지 풀어준 다음에 오부터 약간 오른쪽 사선으로 이렇게 뛰면서 예열을 한번 해줄 거예요. 오, 육, 칠, 팔에는 더 뒤로 뻗어서 오른발을 완전 준비 상태 팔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발 모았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오, 육, 칠, 팔 하고 원에 킥을 요렇게 앞에서 라운드를 쫙 그려줄 거예요. 칠, 팔, 원에 일 찍어서 이 돌아주고 삼에 바로 킥 삼, N에 얘를 당기면서 한번 싹 모아줄 거예요. 삼, N, 그다음 반대 N, 사 그대로 틀면서 N 한 번 더 차면서 짠! 그 다음 바꿔줄 건데 요 발에서 오른발이 뒤로 얘를 앞으로 이렇게 앞꿈치로 딱 찍어주면서 점프해서 내려줄 거예요. 오른발로 찍어서 내려줄 건데 이때 요 앞에 있는 발 뒤로 넘겨 그 다음 반대 한 번 더 뒤로 찍으면서 골반을 요렇게 틀어줄 거예요. 발을 들면서 골반을 틀었다가 그러면 중심이 앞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겠죠? 요거를 이용해서 팔, 일으로 와주시면 돼요. 카운트로 다시 볼게요. 킥 차서 돌, 턴 돌았다. 이, 삼, and, 사, and, 오, and, 육, and, 칠, 팔, 일 요렇게 올 건데 요 스텝을 전부 뛰면서 와줄 거예요. 뛰면서. 그 다음에 손 하나 추가. 육 and, 오 and, 육 and. 육이 어디였냐면 여기 뒤로 넘어갈 때 손도 앞으로 한번 넘어줄 거예요. 그러면 뛰어서 가볼까요? 이 돌았다. 이, 삼 and 사 and 오 and 육, and 칠, 팔, 일 왔다. 이에 얘 찍어주면서 라운드 그려줄 건데 손 난로에서 쓸어줄 거예요. 일, 이, three and four. 그냥 왼오엔 짚어줄 건데 요 뒤에 있는 발 three and 뛰면서 무릎을 바로 갖고 올 거예요. Four. 그러면 약간 상체가 up groove로 이용해서 요렇게 당겨 올 거예요. 요거를 사선 왼발 힐 찍고 그대로 tap 내려놓을 건데 사선 착 마지막에 발을 들어줄 거예요. 그러면 four 땡겨왔다 five and six and seven에 내려놓으면서 발 옆면 요렇게 쭉 끌고 올 거예요. seven and 그대로 들어줄 건데 손 요렇게 귀 옆에 seven 얘를 치면서 무릎을 확 들어줄 거예요. 그러면 골반이 나갔다가 얘가 닫히면서 turn and one에 그대로 찍어줄 거예요. One. 그러면 다시 볼게요. 우리 one에 라운드 그렸어요. One, two, three and four 갖고 오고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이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투 에이 천천히 연결해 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eight, one 왔으면 손은 요렇게 날로 왼손이 위로 간 상태예요. 시선은 사선 아래. one, two, three, four까지 끌고 올 건데 손은 그대로, 손은 여기 찍은 상태에서 그대로 갖고 오고 팔꿈치만 접어주는 느낌이에요. one, two, three, four 요렇게 돌면서 안쪽으로 돌면서 오엔 찝어줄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손 바닥이 안에 five, six, seven 또 끌고 왔다. eight에 한번 눌러서 준비. eight, one으로 슬라이드 나갈 거예요. 그러면 five, six, seven, eight, one 해주시면 됩니다. 자, one 왔다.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여기서 손 one, two, three, four. 손 바닥이 앞에, 약간 입 앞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가사에 Impossible이라는 가사 나오면 무조건 닫은 상태에서 열어서 올려줄 건데 이거를 왼쪽으로 걸어가면서 해줄 거예요. 원, 투, 바닥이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까지 걸어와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끌고 왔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에잇 연결해 볼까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손을, 손을 먼저 설명드릴 건데 에잇, 우리 옆으로 여기서 끝났으면 and 원 해서 짚어줄 거예요. 손은 머리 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에 투 에이엠이라는 가사 나와요. 거기에서 시계를 한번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파이브, 식스, 그 다음 오른쪽에서 붙어서 쭉 내려줄 건데 요거를 우리 옆으로 왔어요. 옆에 와서 끝났어요. 손 올려서 끝났으면 and 원 요거 짚어줄 때 상체를 약간 살짝 stop. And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똑같이 왼오긴 한데 처음에는 stop, 두 번째는 준비 슬라이드. 그래서 느낌이 두 개가 달라요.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대로 크로스 오른발 빠지면서 one, two 당겨줄 거예요. 요렇게 바닥에서 주먹 one, two, three, four. 또 왼온데 손 오픈해주면서 and four, 손 하나 five, 박 안쪽으로 돌려서 바닥이 위래 five, six, and seven에 노래 따다다다단에 나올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와주시면 되는데 상체를 약간 앞에, 그래서 뒤꿈치를 요렇게 들어줄 거예요. 왼발 뒤꿈치를 하나, 반대 들어줄 때 그대로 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five, six, and seven, eight으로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내렸다, 여기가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으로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two, eight 연결해 봅시다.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그 다음에 사선으로 확 잡아챌 거예요. 잡아채면서 상체를 앞으로 훅 내보낼 건데, 그러면 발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떠지겠죠? 요거를 아웃, 사이드로 무릎 들면서 오른발 one, two, three, four, and 손 그대로 자연스럽게 내리면서 one, two, one, 오, and 그대로 옆으로 한 번 더 짚어줄 거예요. five. 이때 손 옆으로 확 밀어주면서 상체를 같이 밀어줄 거예요. five. 뒤로 반대 착 디뎌줄 건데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에 더 밀어주면서 어깨를 확 밀어주면서 seven, eight, one 뛰면서 발 앞으로 킥 두 번 찰 건데 손 한 손, 양손 free하게 두 번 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올렸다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And에 빠르게 재빠르게 내리고 팔짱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볍게 올려줄 건데 사선으로 걸어갈 거예요. eight, one, and two, three, four의 앞에 찍어주면서 왼손이 위에 얘를 올려서 돌려요.
그 다음 손바닥이랑 맞닿을 상태에서 얍, 엄지, 검지 손가락만 요렇게 붙여줄 건데 얘는 왼손은 손등, 이 위, 얘는 손등이 안에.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four, five, six, seven에 당겨서 eight까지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킥 왔다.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서 seven에 완전 완, 확 당겨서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two, eight 연결해 봅시다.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삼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손은 밖에, 손 붙인 상태에서 밖으로 들어와서 얍, 주먹으로 착 붙여줄 거예요. 오른발 사이드로 나가면서 몸을 한번 주고 늘려서 왼발, 오른발 앞으로 나가줄 건데 어깨를 약간 요렇게 사선 위로 위로 써주면서 one, two, three, four, and 왼손 귀 옆에 착 붙여주면서 마지막 왼발 사이드 올렸어요. 그 다음에 five, and의 얘 준비. 오른손 and 쭉 사선으로 뒤집어서 올려줄 건데 손가락 살랑살랑 하면서 이 왼발 같이 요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얘 손 한 번에 확 내리면서 down 오른쪽으로, 그 다음 얘 또 훅 올리면서 one two의 그루브, 요 가슴 웨이브 같이 써줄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 걸어가서 마지막에는 차렷 해줄 건데 앞에서 봤을 때 오른발에는 오른쪽, 약간 바지 입는 느낌이에요. 바지를 끌어올려서 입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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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와줄 건데 이거를 걸어서 와도 상관없고 나는 좀 앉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앉아서 와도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와주시면 돼요. 그럼 왔다, 올렸다, 식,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투 에이 연결해 볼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그 다음에 손 바닥이 안으로 오게 요렇게 원 뒤집어서 투 바깥으로 나갈 거예요. 원 and 투, 쓰리 머리 뒤로 넘어올 건데 이번엔 왼쪽 슬라이드예요. 원, 투, 쓰리 한 번 더. 포 안으로 들어가서 오픈, 오른손만 가슴 위에 파이브, 식스 올려줄 건데 오른발 약간 in, 얘 아웃 해 보내주면서 얍 바꿔줄 거예요. 요 왼발 콕 찍어주면서 약간 포인트. 그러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뒤로 가면서 strong이라는 가사 나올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원, 투, 쓰리, 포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에잇 카운트 가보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에 고개를 두 번 내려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몸을 움직여도 되고 그냥 free하게 막 움직여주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에 예 치면서 파이브 반대발 안쪽으로 out, in 가리키고 세븐, 에잇에 준비해 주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확 돌아서 에잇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올렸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러면 투 에잇 연결해 볼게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일 다시 일 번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 다시 일 번, 일 번부터 똑같이 시작하시면 돼요. 킥 차서 돌았다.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까지 똑같고 eight에 요 발 뒤로 오면서 머리 eight, one에 입 앞으로 오면서 stop two, three, four까지 올린 다음에 왼발 또는 오른발 편한 발 모아주시면서 five, six, seven 올려주시면 돼요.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마지막에 요거 내리치면서 점프 한번 one에 떨어지시면 돼요. 그러면 three, eight부터 연결해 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사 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점프해서 끝났다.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까지만 발을 해줄 건데 주의할 거, 여기서 요 나간 발은 고정, 붙는 발만 점프해서 온다는 느낌을 주시면 돼요. 그래서 무슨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보다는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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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예요. 노래가 빠르니까 가볍게 와줄 건데 나가면서 뛸 때 요 같은 방향 골반을 빼주면서 eight, one, and two 골반을 요렇게 빼줄 거예요. 골반, 골반, 골반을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에요. 밀어주는 느낌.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하면 eight, one, and two, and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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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그래서 중심은 가만히, 최대한 중심은 많이 움직이지 않고 발이랑 골반 요것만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손은 편하게 편하게 요렇게 와주시면 돼요. 언제까지? four and까지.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왼발 크로스 돌았다. 다단 노래 따단 하고 나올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뒤꿈치 왼쪽 골반이랑 같이 올렸다. 예, 왼발 들면서 턴 돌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으로 와주시면 돼요. 그러면 연결해 볼까요? 우리 A 카운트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왔다. 그 다음 우리 앞에 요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 요거를 반대로 할 건데 들었던 거 사선 왼, 오, 그 다음에 바로 들 거예요. 안으로 가운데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왼, 오, 왼, 앞에 하나, 둘, 셋. 이번엔 힐 찍고 toe까지 앞에, 그 다음 기울여서 톡 건드려 주시면 돼요. 그러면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반대 five and six and까지 들어온 다음에 세, 요렇게 앞에서 보여드리면 out, in, seven, eight에 얍, 둘 다 아웃이에요. 그러면은 out, in, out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Out, in, out. 요거를 사선으로 seven, eight으로 와줄 건데 여기서 손 하나 추가. one and two 요거 올 때 two 반대쪽 어깨, 앞에 있는 발 반대쪽 어깨를 앞으로 반대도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그러면은 two, four, six 짝수 박자에 어깨가 넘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six and seven, eight에는 골반이 왼쪽, 얘를 점프해서 change 바꿔줄 건데 여기서 있던 골반 반대로 옮겨주시면 돼요. 상체를 요렇게 요렇게 옮겨, 옮기시면 됩니다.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two, eight 연결해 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one 왔다. 왼손 flex, 오른손 약간 엄지가 요렇게 돼 있는 상태 세 번 내려주면서 bounce 눌러줄 거예요. 요거를 돌면서 three, four에 어깨 뒤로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four, 발을 요렇게 뭔가를 걸어서 잡아채는 느낌이에요. Four, 그 다음 손 앞에 왼손 오른손 상관없어요. five, six, seven, eight. 앞에 옆에 앞에 옆에 해줄 건데 몸 왼쪽 오른쪽 왼쪽 마지막 왼쪽 하면서 반대. 요거를 세 번 하고 반대로 오시면 돼요. 몸을 약간 뒤에서 앞으로 요렇게 이렇게 앞으로 요렇게 굴리는 느낌이에요. five, six, seven, eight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럼 왔다. Change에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요거 발 내려놓으면서 손 약간 요렇게 두 손가락 뒤집어서 one, two, three. 가사에 you, you, you 나올 거예요. 그대로 five, six 올려줄 건데 이거를 하면서 사선, 왼쪽 사선으로 요렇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그냥 발만 나갔다 들어오고 얘를 자켓 치듯이 치면서 and 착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카운트로 하면 five, six, and seven, eight, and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two, eight 연결해 볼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